가자 가자.
근데 이거 하면 티켓이 한 번.
Common common rare epic. Common.
오,
쿠기사키 노바라.
오,
쿠기사키 노바라.
능력이
오, 지린다.
오.
멋진데?
좀 간지 나는데?
그냥 그런데?
<laughs> 아니,
<laughs> 아무 느낌 없는데?
와, 씨, 간지다, 진짜.
간지 너무 나네.
간지 나다.
리얼 포크.
주위에 빌로밖에 없는데?
간지 나는데요?
아, 까비 들켰네.
내 주위에 빌로밖에 없는데?
키읔. 아, 들켰네. 키읔.
아, 우리 길 어디 갔냐? 아,
Common 데미지에 있다는 무엇이냐?
와, 정말 간지 났어요.
봅시다.
2.4M.
올킬은 서베이 없는데?
111레벨.
기다려봐.
그 다음에 제인 마키.
뭐?
어, 이 개쩌는데?
제인 마키도 common.
와, 진짜네?
이런 식으로 한 것도 처음이다.
아, 잠깐만. <laughs> 진짜 겁나 멋있었는데? 잘못 봤겠지? 어, 개쩌네.
왜?
오, 오, 뭐야?
오, 오.
오,
오, 제인 마키가 그나마 좀 낫네.
오, 뭐야?
역시나
진짜 대박인데?
우와, 미쳤는데, 진짜?
오.
와,
와, 박수.
111레벨.
근데,
와, 너무, 뭐, 너무 멋져, 진짜.
한번 치고는 간지나는데?
리얼.
Common common rare.
코건 중에 가장 간지나는 것 같아.
얘 에픽 아니냐?
예.
이
에픽이 먼저 갔네.
겁나 좋네.
상관없어.
오, 이거 뭐야?
얘 실제로 칼 써가지고 뭐,
오.
야, 뭐,
자국 남기에서 하는 거 아닌가? 빼야 될 것 같은데?
야, 에픽은 무슨,
쟤 때문에 안 보여. 그냥,
에픽은 common 두 개 합친 거야. <laughs> Common 두 개 이펙트 합친 거 같은데?
<laughs> 리얼 키키. 그냥, 저 위에서 레일 찍는데, 그냥?
맞지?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? 지금 common 두 개 이펙트 합친 거지, 맞지? 빛나는 거랑 바닥 찍는 거랑.
맞는데?
아하.
합친 거 맞네.
합친 거 맞는 거 같은데, 얘.
약간 플러스한 정도?
두 개 합친 건데, 그냥? 마지막 주인공.
너무
이타도리 유지.
과연?
얘가 레어잖아.
응.
응? 빼야 될 것 같은데, 하나도 안 보여.
어?
내가 잘못 본 건가?
아니야. 제대로 본 거야. 지금 얘 혼자 쓰는 거야, 지금.
아, 이펙트가. 아, 이 common이 가장 이펙트 좋은 것 같은데, 기분 탓인가?
뭐지?
얘가 이펙트 가장 좋은 것 같은데.
이펙트를 다 서로 같은 거 써놓은 것 같은 느낌은 나는 뭐지? <laughs>
그냥 제대로 대충 만든 것 같은데.
그냥 이펙트 다 휴가 갔다 온다더니 이펙트를 그냥 다 합쳐놨는데? 서로를?
그냥,
다 나빴네.
Common 두 개, 레어 하나, 에픽 하나.
그냥 하기 싫어 대충 땡깡 때워야지 이 정도인데.
아, 뭐 주술회전 만화를 안 봐서 모르겠는데 <laughs> 원래 스킬이 다 거기서 거긴가?
내가 알기로.
그렇지 않을까? 다 주술회전인데 뭐.
응.
아이, 주술 그거 다를 건데 내가 알기로.
아 그래?
아, 그런가? 아, 하긴. 영역전개랑 뭐 다른 게 있던데 뭐.
다음 레전더리. 얘가 아니 갑자기 말하려니까 메구미.
Common common rare epic은 똑같구만.
메구미.
뭐
얘가 불안 그 레전더리 캐릭터.
이름이 메구미라고.
메구미. 아 레전더리 캐릭터. 메구미. 메구미. 어 뭐야 왜 메구미는 뭐 인물도에 없냐?
기다려봐. 내가 보내줄게.
후식으로 메구미.